형님, 머리 다치시더니 좀 도셨나 봐요. 허언증까지 생기게 말이야.
뭐 이 자식아?
됐어요. 천천히 해보자고. 저번에는 미꾸라지처럼 잘도 빠져나갔지만 오늘은 그렇게 안 될 거야, 당.
빠져나갔다니. 무혐의 처분받은 사람한테 그 말 좀 가려 하시지?
그러기엔 당신 구린 게 너무 많아. 알지?
글쎄, 도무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?
당신 차량! 그거 대포차잖아. 어? 차대 번호도 다르고 그리고 번호판 용접한 흔적까지 찾았어, 우리가.
그게 뭐?
뭐라고?
자동차관리법 제81조에 의거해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. 대포차 관련해 응당의 처벌을 받으면 될 거 아니야.
뭐?
범행 차량 갖고 와. 내가 동욱이를 죽였다는 직접 증거를 가져오라.
그거 네가 폐차시켰을 거 아니야!
아, 그럼 직접 증거가 없는 거네요? 폐차를 했든 내가 진범이 아니든 어쨌든 간에 말입니다.
내가 봤어! 너 동욱이 죽이고 나서 처리하는 거 내가 똑똑히 봤다고!
형님, 혹시 형님이 죽여놓고 나한테 덮는 거 아니야?
뭐라고?
그렇잖아. 내가 죽였는데 형님 차량 목격자는 나타나고 내 차 목격자는 왜 안 나타나는 걸까?
이 자식.
부적격 원료 사건만 해도 그래. 형님이 저질러 놓고 왜 나한테 물귀신인데. 그리고 동욱이가 뒤를 캔 건 내가 아니라 형님인 거 알지?
너 이 새끼 정말!
노영배 씨!
놓으세요.
그래. 밤새도록 한번 해보자. 노영배 씨 증언, 그리고 당신 차대 번호만으로도 기소 충분히 가능한 건 알지?
JTBC.